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8년 8월 등록 2019년식 더K9 3.8 4륜 그랜드플래티넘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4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라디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적으로는 데미지가 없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옵션이 굉장히 빵빵한 최상위 트림의 K9 차량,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full LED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양쪽 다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고속도어, 전자계기판, around view, head-up display 등 선택 옵션이 아닌 기본적으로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신차 가격은 약 7,750만원가량 했었던 차량인데요.
중고차를 왜 자꾸 신차가랑 비교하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때 당시 신차 가격은 얼마에 출고됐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보시는 것처럼 표기하고 또 설명드리고 있으니 큰 오해 없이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으로 한 달 2000km 내 주요 부품에 대해 보증해드리고 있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승차감 또한 굉장히 좋은데요. 1인 신조에 용저력이 없는 장점을 가진 이번 K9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 있는데요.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30에서 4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휠 스크래치는 전체적으로 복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고속도 클로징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크게 해지거나 틀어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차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전자계기판이 굉장히 멋있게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데요. 주행거리 14만 5,486km입니다. 그리고 사각지대에 카메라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데요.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프로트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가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 옆에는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DIS 컨트롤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위쪽에는 본드가 묻은 것 같은데 이 부분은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기 대시보드 위쪽에 본드 말고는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그럼 뒤쪽으로 와서 자, 뒷좌석도 고스도 클로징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수동 사이드 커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은 짐을 좀 많이 싣고 다니신 것 같은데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2열 시트에서도 프론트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편한 rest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 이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좌석이 쭉 당겨지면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 복귀 버튼, 이런 기능들이 간혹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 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기본적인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 차량인데요. 내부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9년식 더K9 3.8 4륜 그랜드플래티넘 모델의 차량입니다. 승차감이 굉장히 좋은 전자제어 서스펜션 외에 옵션이 굉장히 빵빵한 이번 K9 차량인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의 가격은요, 2670만원입니다. 혼자서 관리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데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